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오늘은 미국 조지아주 비포드 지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포드시는 미국 조지아주에 있는 귀넷 카운티 및 홀 카운티에 있는 도시입니다. 비포드시는 조지아 북부의 귀넷 카운티 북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일부는 홀 카운티 북쪽으로 확장됩니다. 미국 동남부의 기후와 비슷하게 비포드시의 기후는 덥고 습한 여름과 시원한 겨울을 포함한 사계절이 있습니다. 칠월은 일반적으로 한 해 중 가장 따뜻한 달로 평균 최고 기온은 섭씨 삼십일 도입니다. 가장 추운 달은 일월이며 평균 최고 기온은 십 도입니다. 인구 구성은요, 백인 육십오 점 팔 퍼센트, 흑인 십삼 점 팔 퍼센트, 아시아인 이 점 구 퍼센트, 타 인종 십사 점 칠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베스트 플레이시스 닷 넷에 따르면 비포드시의 가구당 median income은 칠만 천이십팔 달러입니다. 실업률은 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비포드시가 속한 비포드 교육구가 조지아주 최고의 교육 환경을 갖춘 지역으로 삼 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온라인 데이터 리서치 사이트인 니치닷컴은 이천이십 년 조지아 최고의 교육구 랭킹에서 일 위에 비포드시를 선정했습니다. 비포드 학구는 조지아의 백팔십삼 개 교육구 가운데 가장 안전한 교육구 일 위, 운동하기 좋은 교육구 일 위, 최고의 교사 이 위 등에 올랐습니다. 비포드시에는 조지아주에서 가장 큰 몰 중에 하나인 몰 오브 조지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개장한 이 쇼핑몰은 삼 층 높이의 이백 개 이상의 매장이 있습니다. 몰 오브 조지아 건너편으로 The Exchange at Gwinnett이라는 거대한 규모의 또 다른 쇼핑몰이 현재 건설 중입니다. 비포드시의 주변에는 레니어 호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식수원이자 조지아 주민의 휴식 공간인 레니어 호수는 십이월이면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전체 섬을 밝히는 최고의 공원입니다. 레니어 호수 주변으로는 백사장 해변에서 골프장까지 자연 친화적으로 꾸며져 주민들의 쉼이 되는 공원입니다. 오늘은 조지아에서 가장 큰 쇼핑몰인 몰 오브 조지아와 레니어 호수 등의 관광 명소가 있고 요즘 핫하게 인구가 몰리고 있는 비포드 지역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었길 바라고요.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